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소하 소낙비 다육TV 가족 여러분, 아니 이제 우리 채널에서 다육소녀들이라고 부른다지요. 우리 소녀들 안녕하신가요? 즐거운 명절 보내셨나요? 지난 2월 1일은 설날이었죠. 2월 1일은 설이기도 하고 소낙비 유튜브 시작한 지 딱 3년차 되는 날이기도 했답니다. 첫 영상을 어찌어찌 찍었던 기억이 선한데 벌써 3년이 되었네요. 세월은 참 빠르게 달려갑니다. 3년 동안 나름 열심히 한다고 노력을 했는데 우리 소녀님들은 어찌 생각하시는지요? 부족한 점도 있을 테고 노력해야 할 부분도 있을 테고 부디 이쁘게 봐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저 또한 앞으로도 시청자님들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소낙비가 되려 노력을 아끼지 않으렵니다. 입춘도 지났고 우리 시청자님들 가정에 행복과 만복이 깃들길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시청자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요즘 다육이들을 쭉 보시면 유난히 꽃대를 많이 올리는 아이들이 있죠. 해서 오늘은 다육이 꽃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소낙비 하우스에서도 꽃대를 올리는 다육이들이 아주 많은데요. 시청자님들은 이 꽃대를 어찌하시나요? 꽃을 보고자 하시는 시청자님들은 꽃대를 그냥 두실 테고, 아니면 어느 정도 올라온 꽃대를 자르는 시청자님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 소낙비 다육맘들은 어떠실까요? 저는요, 꽃대는 자릅니다. 왜냐고요? 일단 꽃대가 올라오면 좋은 점보다 나쁜 점이 더 많거든요. 나쁜 점을 나열해 보자면 첫째로 다육이 얼굴이 많이 망가집니다. 꽃을 피우려고 모든 영양분을 꽃대에 뺏기기 때문에 모체가 많이 힘들거든요. 그러니 이쁜 다육이 얼굴이 미워지죠. 둘째는 깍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깍지라니 무슨 말이냐고요? 꽃대에는 달달한 액체가 나오거든요. 그 액체에 자세히 보면 깍지가 바글바글 있는 모습을 쉽게 발견하실 겁니다. 깍지가 한번 생기면 박멸하기 많이 어렵다는 거 이제는 잘 아시죠? 해서 꽃대는 자를지 꽃을 볼지 신중히 결정하셔야 합니다. 셋째는 다육이 얼굴 생장점에서 꽃대가 떡하니 올라오는 다육이도 있답니다. 그렇게 되는 다육이는 결국 죽고 말죠. 특히 바위솔이 그런 경우가 많답니다. 그렇게 생장점에서 꽃대가 올라오려 하는 다육이는 꽃대 올리려 할 때 생장점을 긁어주는 방법을 사용해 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그렇게 해서라도 꽃대를 없애줘야 하거든요. 이렇게 말씀드리니 꽃대가 너무 무섭다고요? 꽃대가 꼭 나쁜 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쁜 꽃이 피면 우리 눈을 즐겁게 해주죠. 또 꽃대를 올리는 건 번식의 신호이기도 한답니다. 다육이들이 바로 새꿀을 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고 보면 세상에는 좋은 점도 나쁜 점도 항상 반반 있는 것 같습니다. 시청자님들은 힐링하기 위해 다육이를 반려식물로 키우고 있으니 가능한 좋은 방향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꽃대를 올린 다육이의 꽃대는 언제, 얼마만큼, 어떻게 자르면 좋을까요? 굵은 꽃대를 올리는 다육이가 있는가 하면 이렇게 얇은 꽃대를 올리는 다육이도 있어요. 굵은 꽃대를 올리는 경우에는 칼로 잘라주시고요. 얇은 꽃대를 올리는 경우에는 그냥 손으로 톡 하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꽃대는 너무 바싹 자르면 아니 되어요. 이유는요, 너무 바싹 자르면 물을 줄 때 자른 꽃대에 물이 들어가 가끔 무름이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 꽃대를 자를 때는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남기고 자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꽃대는 손가락 한 마디보다 더 성장할 때 잘라주시면 되겠죠. 손가락 한 마디를 남겨두시고 이렇게 톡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얼굴에 겨우 보이는 꽃대를 자르겠다고 핀셋으로 긁어 이쁜 얼굴 망가뜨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얼굴에 바짝 붙어있는 꽃대는 조금 더 자라기를 기다려주세요. 성격 급해 막 긁는 다육맘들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러시면 절대 아니 되어요. 너무 어린 꽃대를 자르면 꽃대들이 반항을 해서 더더 많은 꽃대를 올립니다. 그럼 꽃대 폭탄을 맞는 격이 됩니다요. 그러니 손가락 한마디보다 더 성장했을 때 잘라주시길요. 가끔 꽃을 보려고 자르지 않는 꽃대에서 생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키우던 백봉이 그런 경우였는데요. 지금 그 백봉이 힐링팜에 있네요.
여기 보시면 바로 이 부분이 꽃대였어요. 근데 이렇게 얼굴들이 바글바글 모여 사는 철화의 모습이 되었네요. 꽃대였다고 잘랐으면 이렇게 멋진 모습의 백봉수형은 탄생하지 못했겠죠? 꽃대를 자를지 키울지는 스스로 결정하셔요.
가끔은 이렇게 행운의 꽃대도 나오거든요. 요 얼굴도 꽃대인지 아니면 꽃대가 생얼로 변할지 지켜봐야겠네요. 백봉이 가끔 이렇게 꽃대가 생얼로 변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그럼 자른 꽃대들은 모두 버릴까요? 아니요. 특히 굵은 꽃대를 잘랐을 때는 꽃병이나 빈 깡통에 물을 담고 꽂아둡니다. 아니면 상토에 꽂아 키워보셔도 재밌을 겁니다. 어떤 꽃대는 말라 시들 수도 있고 어떤 꽃대는 생얼로 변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재미삼아 자른 꽃대는 상토에 꽂아 관찰해보는 것도 큰 즐거움일 듯 합니다. 운 좋게 생얼로 변하면 그건 재미난 경험이 되는 거죠. 오늘은 다육이 꽃대에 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 컨텐츠가 시청자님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오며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이쁜 다육과 이쁜 화분 많은 소낙비 다음 카페에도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그럼 인사할게요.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